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이 절 예수와 그 제자들도 흔쾌히 청함을 받았더니, 삼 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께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오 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표적이 나타나 있습니다. 또 이 첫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또 표방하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가나에서 열린 한 결혼식에 청함을 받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그 결혼식 분위기가 한참 익어가는 가운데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굉장한 결례이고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이 진짜 도리어 극적인 반전을 통하여서 놀라운 자리가 되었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실지를 보여주는 어떤 계기가 되었는데요. 이와 같은 반전을 만든 사람은 마리아이고요. 또 그에게 있었던 믿음이 이와 같은 일을 이루어내었습니다. 마리아가 무슨 일을 했습니까? 제일 먼저 그녀는 이 사정을 뭐 다른 누구가 아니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서 알렸습니다. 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내 할 거 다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주님께 나오기가 쉬운데요. 마리아는 이 문제를 듣자마자 바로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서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마리아의 요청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답변은 그녀에게 무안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그냥 어머니가 부탁하는 건 다 싫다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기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거절하셨지만 어쨌든 무안스러운 상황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제 공생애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께 부탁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부탁하는 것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자격을 가지고 부탁하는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리아는 육신적으로 예수님의 어머니의 자리에서 이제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피조받은 피조물의 자리로 내려와야 합니다. 믿음이란 내가 누군데, 어? 내가 예수님한테 지금까, 지금까지 한 게 얼만데 어, 나한테 예수님이 이러시면 안 되지. 이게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서 정말 자신이 어, 한 피조물이고 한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어쨌든 이 자리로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고요. 또 한 가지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는 것은 여기에서 말하는 때란 크로노스, 무슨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어머니, 하나님께서 저한테 삼월 일일부터 일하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이어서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이 말이 아니에요. 시간적인 이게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이로스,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보통 잔치집은 이렇게 막 흥청망청하고 뭐 이렇게 뭐 이런 분위기에서 여러분 뭐 이런 기적이 와 하고는 지나갈 수 있겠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는 분이 아닙니다. 표적을 통해서 믿음으로 이끄시는 분이시죠. 근데 그럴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제 거절을 하신 것이죠. 그런데 어, 이 거절 앞에서요, 무안을 당한 마리아가 어, 어떻게 반응하고 있냐고 하면 종들을 향해서요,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하면서 종들에게 어, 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했다는 것은 마리아라는 분 자체가 이 종들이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친척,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결혼식 하는 집에 뭐 말하자면 어떤 친척 이모 정도 되는 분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가, 그 이제 동네에서 서로 잘 알고 지내기 때문에 마리아가 어떤 분인지 압니다. 믿을 만한 분인데 저분이 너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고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따르라고 하면서 믿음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clears throat> 이 마리아의 믿음, 문제를 먼저 주님 앞에 가져 나오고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지위가 인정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있는 이 모습, 이 마리아의 믿음이 문제가 될 뻔한 포도주가 떨어진 어, 그 상황을 정말 천국과 같이 바꾸어 놓는 첫 번째 요인이었습니다. 자, 이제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칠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팔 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구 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십 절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십일 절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자, 어, 이 첫 표적이 이르게 하고요. 또 때가 아니었던 예수님의 때를 때가 되게 했던 두 번째 요소는 하인들의 순종입니다. 여러분들 어, 잔치집에는 어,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습니다. 여기 두세 통 든다라고 했는데 리터로 바꾸면 팔십에서 백이십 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 꽤 큰 어, 돌 항아리인데요. 이 돌 항아리의 용도는 무엇이냐고 하면 손님들이 왔을 때 발 씻을 물의 용도입니다. 잔치가 한참 진행되어져서 포도주가 떨어질 정도라고 하면 더 이상 손님들이 막 와서 발을 씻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돌 항아리를 지금 채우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잔치에서 제일 바쁜 사람은 하인들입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소용도 없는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할 때 하인들이 채우되 아귀까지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순종이죠. 자, 하지만 이것보다 더 놀라운 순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라고 했습니다. 연회를 주관하는 제일 어른에게 이 어, 더러운 물을, 그러니까 이 발 씻는 데 쓰는 물을 떠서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연회장은 초스트레스 상태겠죠. 연회를 책임지는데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뭐 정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종이 갑자기 무슨 더러운 물을 떠와가지고 이거 주면은, 여러분, 포도주 떨어졌는데 물 주면은 정말 손님들한테는 욕을 못하지만 이 하인이 얼마나 욕 얻어, 얻어먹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명령 앞에서도요 그대로 했습니다. 아, 진짜 그들은요 자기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분명히 그들이 떠간 것은 더러운 물이었는데 연회장이 마실 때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포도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은 놀라운 말을 하죠. 사람마다 먼저 좋은 것을 내고 취한 후에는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세상이 이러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너무 좋습니다. 조금 지나면 시들합니다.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천국은 반대입니다. 제일 처음에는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갈수록 맛있어집니다. 갈수록 달콤해집니다. 이게 천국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말씀이 들어오고 우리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면 이와 같은 달콤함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첫 표적을 어, 예수님은 드러내셨고요. 이 일을 통하여서 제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의 믿음과 하인들의 순종으로 예수님의 때가 되게 하고 음, 천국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찾아오지만 주님이 계신다고 하면 그 문제가 도리어 천국으로 변하는 어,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믿고 어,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마리아와 같이 문제를 예수님 앞에 가져 나올 수 있으며 내 공로와 신분이 부인된다 할지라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믿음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인들처럼 어, 가장 바쁠 때에도 또 가장 난처한 어, 요구에도 예수님 시키는 대로 아구까지 채우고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순종을 저희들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세상 즐거움은 갈수록 식상하고 초라해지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갈수록 아름답고 영광스러워지는 것일진데 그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올 한 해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